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짱짱입니다. 오늘은 무려 구 점 이 기가 대패치를 진행한 로스트아크를 모셔왔습니다. 그 중에서 소개할 패치는 바로바로 마하라카, 아크패스, 이 두 가지를 우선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크패스는 칠월 칠일부터 구월 이십구일까지 거의 한 두 달 반가량 진행되는 건데요. 어, 쉽게 말씀드리면 시즌 패스 같은 거죠. 뭐 롤토체스의 시즌 패스 같이 어, 로스트아크 버전 시즌 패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정 재화를 주면은 프리미엄, 슈퍼 프리미엄까지 이렇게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채피디님께서는 바로 슈퍼 프리미엄을 구매하신다고.
오늘 집에 가자마자 바로 지를 예정입니다.
고 우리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 마하라카 페스티벌. 이것도 역시 보름가량 열리네요.
여름맞이 이벤트죠.
어, 어, 여름에 요즘 코로나 때문에 놀러 못 가는데 이렇게 로아에서 디자인을 해주니까 되게 속 시원하네.
수영장 온 것처럼 시원시원한 느낌이 확 살아요.
맞아요. 자, 마하라카 페스티벌에 입장을 하게 되면은 재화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 재화 이름이 바로 마하라카 잎새.
퀘스트 이런 거 저희가 즐기다 보면 이렇게 쌓이잖아요. 이제 그거를 기부를 한다고 수마개에서.
음, 좋은 일 하네.
어, 수마개가 이미지가 거의 top tier가 됐어요.
네.
그래서 이게 일정 기간마다 할 수 있는 이벤트 내용이 다르거든요. 이번 주 이 주 동안은 레이싱,
이십팔일부터 팔월 이십오일 워터팡 아레나. 세 번째는 한 번 더 피어나라 모코코.
그 마하라카 잎새로 살 수 있는 보상이네요.
자세히 보기. 엘이디 안경 선택상자. 모코코 어트랙션 미니어처.
그러면 이제 인게임 들어가가지고 한번
네, 한번 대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에 들어왔는데 한 시에 이벤트가 시작이니까 마하라카 자동으로 찍어 놓으면 알아서 <laughs> 섬이 되게.
마하라카. 어, 섬이 되게 아담해 보이네.
일단 들어오면은 이 분홍색 퀘스트를 무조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유이용권을 준다고 하네요. 어, 이제 내려갈 수 있네요. 한번 가봅시다.
네.
아, <laughs> 근데 앉아서 타는 게 아니라, 오, 되게 힙하네.
오. 오.
여기서 물벼락을 맞아보라 하는데, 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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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어.
오.
<laughs>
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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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어.
아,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중간에 퀘스트가 되게 많아요. 어, 어, 여기다. 레이싱. 칠백 점을 먼저 획득하거나 제한 시간 내에 더 많은 점수를 얻는 팀이 승리.
음.
아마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가서 여기가 도착.
네.
되게 기네요.
음. 사, 삼, 이, 일, 영, 땡!
사, 삼, 출발. 오오오, 이런 식으로.
어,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방금 일단 사이드로 최대한.
어딨어? 네. 어, 맞았어, 맞았어.
어어, 이 자식이.
앞으로 치고 나가고 있고요. 오! 일 등의 견제, 일 등의 견제.
<laughs> 저 꼴찌네요.
<laughs> 자, 피했고요. 아마 뒷사람이 쿨타임이 안 끝나는지, 어, 안 맞았습니다.
어어어.
스턴 맞을 것 같은데요. 맞을 것 같은데요. 지금, 오, 또 포탑 피했고요.
야, 오, 피했어, 피했어.
어, 그래도.
이게 근데 무조건 빨리 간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팀전이기 때문에 다 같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네.
이제 그렇지, 스턴.
스턴.
이거 다 피해주시고.
자, 채피디 가즈아! 기억 지읒 이응.
안 돼!
어, 뭔가 날라오는데요. 물폭탄 맞았고요. 잠시 속도가 느려지는가 싶더니 다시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
어, 이 친구. 안 돼!
어이, 앞, 지금 뒤에서부터 치고 올라오려면 사이드로 가는 채피디님, 어, 물폭탄 잘 피했고요. 여기서 판가름이 날 것 같네요. 어, 차 얼었습니다.
안 돼!
어, 면역, 면역, 면역.
면역, 면역, 면역! 면역! 그렇지! 달려!
그렇지. 좀만 더 빨리, 좀만 더 빨리. 지금 채피디님이 한 명 남았고요. 팀에서. <laughs> 네. 스피드를 다 하고 있습니다.
오, 역전!
어!
안 돼!
아, 네, 역전 당하나요?
어, 저거 두 개! 내 거!
어, 예.
나이스!
역전의 승리! 자, 여러분, 오늘 로스트아크 대규모 패치에 앞서서 저희가 먼저 이렇게 재빠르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로스트아크를 하기 전에 꼭 아이템베이를 통해서 보시는 거 아시죠? 그럼 오늘 채피디님과 쩡쩡짱이었습니다.
안녕!
안녕!